안녕하세요. 나빛캘리그라피 정혜선입니다. 오늘은 제가 친구가 좀 부탁한 캘리그라피가 있었어요. 심리학을 공부하는 친구인데요. 지금 이 정도 길이가 되는 글귀인데 자기가 공부를 하면서 힘들 때가 많은데 이 문구를 보면서 굉장히 힘을 많이 얻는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글귀를 지금 캘리그라피로 한번 표현해보고 어, 이왕 쓰는 거 영상도 찍어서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. 어, 우선은요, 지금 스테노펜 촉 딥펜을 이용할 거예요. 브라우스 회사의 제품이고요. 그리고 잉크는 지금 윈저앤 뉴튼 잉크를 사용하려고 합니다. 뚜껑 원래 이렇게 같이 있는 잉크고요. 지금 펄 잉크다 보니까 굉장히 그 뭉쳐있고 가라앉는 것들이 많아요. 그래서 사용하기 전에 병을 좀 흔들어도 괜찮고 이렇게 브러쉬로 조금 섞어주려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이때 사용하는 브러쉬는 깨끗한 브러쉬예요. 그래서 만약에 깨끗하게 관리를 못하실 것 같으면 공병에 따로 덜어서 사용을 하셔도 좋습니다. 지금 이렇게 팔레트 같은 데다가 덜어서 사용을 하셔도 돼요. 잉크는 보시면 이쪽에 For Dip Pen and Brush라고 되어 있죠. 그래서 이 잉크는 만년필이 아닌 딥펜처럼 찍어 쓰는 그런 딥펜이나 또는 이제 이 브러쉬로 작업을 할 때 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만년필 같은 데에다가 사용을 하게 되면은 잉크가 거기 만년필 촉에 굳어가지고 사용이 잘 안 될 거예요. 그 만년필 잉크 통해서 굳을 수 있거든요. 너무 덩어리가 또 크기 때문에 막힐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같은 회사의 잉크지만 여기는 for fountain and dip pen이라 되어 있죠. 그러니까 만년필에도 사용할 수 있고 이렇게 찍어 쓰는 딥펜에도 사용할 수 있다라는 뜻이고요. 같은 회사여도 좀 사용 용도가 조금씩 다르니까 보시면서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사용을 해볼 거고, 워낙 찐득한 잉크이기 때문에, 그리고 자주 갈아야 하는 잉크여서 저는 붓을 가지고 잉크를 옮겨보도록 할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딥펜을 쓰실 때 사실은 딥펜은 굉장히 장비병이 걸리면 돈이 정말 많이 깨지는 그런 캘리그라피 중에 하나입니다. 그래서 이 왜냐하면 잉크만 해도 색깔별로 다 다르게 나와 있고 잉크만 해도 사고 싶은 게 되게 많거든요. 그래서 잉크를 직접 다 색깔별로 구입을 하셔도 되지만 잉크를 다 구입하기 부담스러우신 분은 물감으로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. 대신 농도는 조금 진하게 하고 싶으면 물감을 좀 많이 묻혀주시고 연하게 하고 싶으시면 물을 좀 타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브러쉬에다가 그 잉크가 흐르는 면적에 다 한번 발라주시고, 특히 이 끝부분에 좀 무겁게 잉크가 물감이 이렇게 내려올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좋고요. 사용하기 전에 항상 테스트 먼저 해보고 사용을 하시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. 그러면 이제 글씨를 한번 써볼게요.
이렇게 글씨를 완성했습니다.